안녕하세요, 말킨입니다. 타스만이죠. 자, 고브랜드 지금 여러 개를 개발 중에 있는 건데 이제 면 텐트로 많이 바꿨어요. 텐트를 바꿨고 tension bar로 걸어서 처마를 만들었고요. 전에 거랑은 많이 틀려졌죠. 삼중창 달려있고 면 재질 이렇게 바꿨고요. 앞으로 이제 나올 거를 지금 계속 개발 중에 지금 급하게 나와서 TV bracket, 이거는 내부에도 걸 수 있고 밖에도 걸 수 있고, 이런 수납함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이제 중국산이고 지금 현재는 에바스펙 거로 달고 있는데 중국산도 달면은 좀 가격이 저렴해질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에어컨, 이파람 에어컨 적용해 봤고 이게 실외기 밖에다 이제 걸어 놨어요. 그래서 내부로 들어가는 모습인데 이따가 밖에 먼저 보여드리고 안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거는 트랙보드죠. 홈로 탈출용. 이것도 한번 달아봤고, 이런 끈도 달아서 닫기 편하게 만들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중간에 고무줄이 없어졌어요. 왜냐면 탄력 바가 들어가서 이제 안으로 말려 들어가게 만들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게 다 테스트용이에요. 이제 가구를 만들었어요. 가구를 만들어서 이파람 에어컨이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 수납, 그리고 이런 건 땡기면 이제 수납이 되는 거고, 이쪽도 수납, 서랍장 3개, 그리고 이렇게 열면 테이블 다리가 달려 있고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 이렇게 물론 뭐 밑에 수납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컨트롤 패널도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네, 타스만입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니까 이제 계속 개발될 거니까요. 네, 많이 지켜봐 주시고 픽업매니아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